말씀이 알고 싶다 큐 다음 세대 큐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구일 화요일 함께 나눌 말씀은 전도서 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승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혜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앞이 보이지 않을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해 갑자기 찾아온 어려움으로 인해 오랜 기간 준비해서 시작한 일이 한순간 무너지는 경험도 하셨을 것입니다. 현재 내가 처한 답답한 상황을 지켜보며 하나님께 원망도 해보고 불평도 해봅니다. 하나님, 제 기도를 듣고 계신가요? 또는 왜 하필 이때 이런 일을 나에게 닥치게 하셨나요? 라는 질문을 던져보기도 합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소용돌이에 빠져있을 때 쉼없이 달려온 인생에게 하나님은 준비하라는 신호를 보내고 계십니다. 지금 당장 고삐를 당겨 출발하고 싶지만 잠깐 멈추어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때는 완벽하고 그분은 여러분을 완벽하게 준비시켜 필요한 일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손이 어둠 속으로 나를 끌어당긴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오히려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 어둠을 허락하신 이유를 여쭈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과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때와 뜻을 간절히 구하도록, 나의 시각이 아닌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수 있도록, 미리 절망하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인내할 수 있도록.